안녕하세요. 토지스쿨 부소장 이우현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일전에 회원님이 한번 문의 주신 게 있어서 저도 이제 어, 고민을 해봤는데요. 저희가 이제 어, 유튜브 방송이나 상담할 때 많이 얘기 드리는 게 어떤 토지를 사면 좋냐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토지를 이제 매매할 때 투자성이 있는 거, 그렇지 않은 거, 이런 부분들, 그러니까 토지 구입할 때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, 오늘은 그 토지 관리, 관리에 대한 부분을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. 이미 사신 거예요. 근데 이제 사신, 어, 독자분들이나 회원님들이 이제 농지나 대지를 많이 이제 구입하시거든요. 뭐 임야도 있을 거고, 그러니까 지목이 농지나 임야 아니면 대지, 거의 이 중에 많이 이제 매매를 하시는데, 어, 농지나 임야 갖고 계신 분들이 이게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. 아, 이거를 조금 개발해서, 어, 대지로 바꿔놓으면은 나중에 더 매매하기도 좋고, 어, 기대 수익을 또 얻을 수 있지 않을까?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농지나 임야보다는 대지가 더 비싸다고 생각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궁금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농지가 좋을까, 대지가 좋을까, 우리가 갖고 있을 때 어떤 게 더 좋을까, 어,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에 대한 부분을 제가 오늘 한번 생각해 본 건데요. 우리가 일단은 뭐 농지나 임야든지 간에, 어, 농지를 가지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그래서 이, 이게 대지가 더 비싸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, 어, 대지면은 그 활용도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. 그러면 한번 농지를 대지로 바꾸게 될 때 필요한 것들 한번 살펴보면요. 어, 일단 농지를 대지로 바꾸게 되면 그냥 지목변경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돼요. 그럼 개발행위 허가를, 내가 이 땅을 개발할 거다, 이런 허가를 맡아야 되거든요. 그럼 개발행위 허가를 받는다는 말은 일단은 내가 어떤, 어, 뭐 주택이 됐던 뭐 창고가 됐던 뭐 개발을 할 때 개발행위 허가를 받고, 이거를 우리가 설계를 우리가 이제 관련된 일을 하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, 주로 이제 설계나 이런 부분에 의뢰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 설계비가 들어가겠죠. 어, 뭐 이게 토목, 건축, 그러니까 터를 토목 설계, 토목 설계비가 있고, 그다음에 건축 설계비가 있죠. 그다음에 이 설계비가 들어가겠고, 이 설계비에서 농지 같은 경우에는 농지를 이제 대지를 바꾸게 되면 농지를 없애게 되는 거니까 농지 전용 부담금, 플러스 농지 전용 부담금은 일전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. 어, 농지 전용부를 내게 되고 가장 크게 이제 건축비가 들어가겠죠. 이제 뭐 집을 짓게 되거나 창고를 짓게 되면은 그 건물이 있어야 되니까 크게 일단 이 정도 얘기 드리고요. 나중에는 뭐, 어, 뭐 개발 부담금이라든지 부가적으로 좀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건축을 하게 되면은 많이 이제 까다로워하고 이제 어렵다 생각하시는데, 기본적으로 봐도 뭐 작은 주택 정도를 뭐 삼십 평 이하를 짓는다고 하면 설계비 같은 것도 이제 토목 건축 다 합쳐서 한 아무리 저렴해도 한 백오십만 원씩 이상, 한 삼백만 원은 들어가고요. 근데 농지 전용 부담금도 공시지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공시지가가 예를 들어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된다. 이십만 원 정도면은 공시지가의 삼십 퍼센트니까요. 그럼 이십만 원이면은 평당 육만 원. 육만 원의 토지가 한 이백 평 있다. 그러면 한 천이백만 원 정도? 천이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건축비. 건축비도 집을 제대로 지려면은 평당 뭐 삼백만 원 이상 가는데 스무 평이면은 육천만 원 이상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집을 지어서 팔 게 아니라 대지로 바꾸게, 바꿔놓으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의 개념이니까, 그렇다고 너무 큰 걸 저는 안 되니까 그럼 가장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 보시면 조립식 이동주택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도 이제 이런 거에 맞춰서 하려고 그러면은 컨테이너 창고 이런 건 안 됩니다. 예. 그거는 조립식 이동 창, 어, 조립식 이동주택 같은 경우에도 가장 저렴한 거, 그나마 집 같은 거 이상 되면 그래도 삼천만 원 이상을 생각하셔야 되는데, 뭐 적게 잡아도 이런 부대 비용들을 보시면은 천오백만 원에 삼천만 원, 아, 다른 부대 비용도 있어요. 그래서 약 한 오천만 원 정도가 더 들어가게 됩니다. 그래서 내가 토지가 만약에 이백 평을 갖고, 위에 거 이백 평 농지전용 부담금 이백 평을 예를 들었으니까 이백 평이 한 이십만 원 정도의 토지가 있어요. 그러면 이제 사천만 원인데 여기서 플러스 오천만 원, 오천만 원을 들여서 구천만 원이 된다. 그러면 이 구천만 원에 그 이상으로 매매를 해야, 매매를 해야 내가 이, 이 토지를 바꾼 효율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? 근데 이백 평이 이십만 원인데 구천만 원이면 토지 가격이 지금 사십오만 원이 된 거잖아요. 평당. 평당 사십오만 원. 사십오만 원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두 배 이상 오른 거죠. 지금 이렇게 행위를 함으로써. 그러면 매수자가, 다른 매수자가, 아, 주변의 농지는 한 이십만 원대인데, 어, 대지로 바뀌어 있는 게 한 사십오만 원이다. 그래서 이거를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어, 좋겠지만은 어, 나는 대지, 어, 집을 짓 게 아닌데 다른 걸 할 게 있는데 이러면 이 토지가 집을 지어 있으니까 왜 보지 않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이 내가 원가가 사십오만 원이라는 거는 이 대지로 바꿔서 더 수익을 보려고 했던 거니까 뭐 오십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, 그럴 때 과연 이 토지가 효율성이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드리면은 음, 어디가 좋을까요? 어, 안중역 한번 볼까요? 평택의 안중역 많이 핫하다고 생각을 생각하고 또 좋은 데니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안중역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, 이십이 년 이제 개통 예정이 이십이 년 예정되어 있죠. 그래서 여기 기존에 안중읍이 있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가정해보는 겁니다. 여기에 이제 땅이 있어요. 농지가. 그래서 농지가 있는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뭐 평당 백만 원이다. 훨씬 비싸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는 겁니다. 백만 원이 있는데 집을 아까처럼 지어서 주택을 지어 놓으면은 어, 한 이백, 백오십에서 백팔십만 원, 주택 가격도 있으니까 뭐 이백만 원을 받는다 예를 듭시다. 그러면 아, 내가 뭐 백 평 있어서 토지가 백만 원인데 일억이에요. 근데 집 짓는데 오천만 원 들었는데 일억 오천, 원가가 일억 오천인데 집 짓고 이런 허가도 냈고 했으니까 이제 백 평 이억을 받겠다. 그래서 평당 이백만 원이죠. 이렇게 만약에 개발을 했을 경우에, 개발을 했을 경우에 과연 효율성이 있는 건가? 이 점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나중에 안중역이 들어오고 여기 메인 도로가 생기고 여기가 이제 변화되는 모습이 있을 건데요. 이 변화될 때, 아, 여기는 나중에 봤을 때 주택보다는 어, 근생시설, 뭐 음식점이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다른 근생시설들이 들어왔을 때 훨씬 값어치가 있고 효율적이라면은 내가 이런 개발행위를 해서 대지로 바꿔놓는다는 게 과연 의미가 있을까요? 네. 우리가 이런 측면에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토지를 갖고 있는 농지나 임야를 예, 개발해서 대지로 바꿔놓는 게 가장 효율적인 것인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, 이제 회원님이나 상담받으신 분들이 토지가 이제 아까운 거죠. 이제 그냥 어, 농지나 임야로 두기가 아까 내가 활용을 잘 안 하는데 그냥 놔두는 게 좀 아까워서 그러셔서 얘기를 아마 하신 것 같은데, 저는 이런 부분 때문에 특별히 뭐 이유가 없다면은 그냥 토지를 갖고 계시는 게, 그냥 농지 임야로 갖고 계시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매수자가 뭔가를 할 수 있게 어, 방향성을 나, 열어놔야지 그 토지가 더 매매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내가 어떤 창고라든지 주택이라든지 뭔가를 해놨다면은 그것만 원하는 사람만 찾게 되지 않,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음, 그다음에 뭐 농지나 대지나 우리가 어, 회원님들이 뭐 천평 만평 이런 큰 토지를 이제 투자한 토지, 어, 투자하시지 않기 때문에 주로 한 삼백 평 이하 이런 게 많지 않습니까? 그 농지로 갖고 계셔도 뭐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분리과세로 돼서 뭐 연 영 점 영칠 퍼센트고요. 뭐 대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이 퍼센트, 뭐 비교적 저렴한 금액이다 보니까 어, 이제 공시지가의 평수, 그 다음에 이제 표준 예, 시가를 곱해서 재산세를 내는데요. 거기에 영 점 영칠 퍼센트라서 비용이 크게 들진 않습니다. 내가 도시에 이제 큰 대, 어, 토지를 갖고 있지 않는 이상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렇게 크게 연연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어, 뭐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. 그 각자의 어, 처한 환경에 따라 틀리는데요. 만약 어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, 그 건축 허가가 뭐 좀 제한돼 있어요. 그래서 내가 농지를 갖고 있는데 그 농업인이에요. 그래서 농업인은 어, 일반인은 안 되지만은 어, 건축을 할 수 있는 행위가 있거든요. 그러면 내가 농업인이기 때문에 건축을 해놔서 대지로 바꿔놓는다. 이런 경우에는 그 위치는 좋은데 일반인들은 개발을 못해요. 근데 농업인인 나는 개발을 할 수 있어요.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대지로 돈을 들여서 대지로 바꿔놨을 시에는 다른 사람은 못하니까 더 어, 희소성이 좋기 때문에 더 가격을 많이 받을 수도 있죠. 몇 배 더 받을 수도 있죠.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어, 개발 제한 구역, 이제 그린벨트거든요. 그린벨트에는 옛날에 그린벨트가 지정되기 전에 그 토지에 집을 짓고 사셨던 분들에게는 증축이나 어, 건축, 재건축을 할 수 있거든요. 그건 다른 사람은 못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경치 좋고 물 좋고 이런데 음식점이 나밖에 없는 거예요. 저 집밖에 없어요. 어, 거기 옛날에 내가 살았기 때문에, 내가 집을 짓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저만 허가가 나는 겁니다. 예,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그런 거를 하시는 게 좋겠죠. 그러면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기 때문에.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고서야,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, 아니고서는 굳이 농지 임야 갖고 있으신데 이거를 뭐 개발을 해서 대지로 바꿔놓으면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지 않나요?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게 그렇게 많이 받고 그렇지 않는다는 거. 매수하는 분들도 그 주변을 봤을 때, 어, 이거 대지가 만약에 농지가 이십만 원인데, 아까처럼 얘기 드린 게 농지가 이십만 원인데 대지가 뭐 한 이십오만 원이에요. 이렇게 뭐 농지 전용 부담금이나 이런 게 더해봤을 때 더 저렴하지 않는 이상, 어, 내가 비용을 하면 나와 있는 가격보다 아까 여기 보시면 한 오십만 원 이상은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? 이 비용보다 더 저-, 저렴하다면은 굳이 이 비용을 내고 대지를 살 이유는 없거든요.
그래서 오늘은 어, 농지가 좋을까 대지가 좋을까 이 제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번 제 생각을 얘기 드려 봤습니다. 예. 짧게 짧게 항시 유익한 정보 알려드릴 수 있게 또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다음 영상 시간에는 예, 회원님들 또 고민하는 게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거 있으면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날씨 추운 겨울날 건강 조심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